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나왔습니다, 이번에.
부스터가 바뀌었네요. 아, 표지가 바뀌었어요.
네, 품절되었다가 나왔는데요.
네, 또 업그레이드 됐다는 소문이 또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꼭 제가 밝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네,
그래서 김봉 사장님 이거 오늘 공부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은데, 그쵸?
네, 네,
너무나도 대단한 제품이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미안한데 얘를 안 먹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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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변이 조금 이렇게 형체가 조금 멋있진 않아요.
음, 음, 저는 한 말씀 드리자면 변이 문제가 아니라 세포입니다.
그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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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얘는 진짜 세포를 올바르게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네, 정말 네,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정말 열심히 먹고 건강해진 메타부스터 우리가 힘을 내주는 거죠.
네, 그 이유를 제가 이제 또 이제 밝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김봉희 사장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은 요게 이제 성분이 니코틴산 아미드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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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비타민 B3고 쉽게 뭐라고 아시냐면 나이아신.
네, 나이아신,
네, 나이아신이 비타민 B3.
네,
여기서는 니코틴산 아미드라 적혀 있는데요.
네,
이거는 첫 번째 말초혈관을 확장시켜서 네, 말초혈관.
말초혈관.
네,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돕고, 아무래도 말초혈관이 제일 작잖아요. 네, 그걸 확장시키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미토콘드리아를 재생시켜 노화를 늦춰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국제공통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노년 그룹, 그러니까 늙은 쥐들, 노년 그룹의 생쥐들에게 비타민 B3, 이 나이아신을 제공했더니 2달 후에 근육, 간, 심장 세포까지 노화의 변화가 멈추는 현상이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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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늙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비타민 B3 나이아신을 먹으니까 세포가 노화를 멈추고, 네, 그 연구가 나왔고요.
정말요? 대단하죠?
그리고 이 나이아신 비타민 B3를 이용한 치료는 미토콘드리아의 단백질 합성을 유도해서 노화된 생쥐의 근육 줄기세포를 재생시키고 노화를 늦춘다고 합니다.
네.
근데 미토콘드리아 뭔지 모르시겠죠?
도대체 너무 어려운데요, 저는?
<laughs> 예, 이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구성 요소 중 하나예요.
네.
그러니까 세포를 구성하는데 하나가 핵도 필요하지만 미토콘드리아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대단하네.
이 역할은 에너지를 만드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미토콘드리아는 음식을 통해 섭취한 영양소를 몸에서 쓸 수 있는 에너지로 변환시켜 칼로리 소모를 돕는 역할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미토콘드리아가 미토콘드리아가 많을수록 지방, 산소를 많이 태워서 지방을 소모하는 데 도움이, 그러면 이게 많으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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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야, 건강한 다이어트죠.
네, 그러니까 세포를 구성하는 요소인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하도록 도와주는 게 나이아신입니다.
음. 야, 이건 전 국민이 먹어야 될 대상이에요, 정말.
아, 정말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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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진짜. <laughs> 네.
그리고 요겐 아연.
아연.
네, 아연 아시잖아요.
아연이 대단하잖아요, 정말.
그래서 제가 정리를 정확하게 해드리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네. 네.
아연은 노화 관련 필수 미네랄입니다.
네. 노화 관련 필수 미네랄.
네, 네, 그렇게 알려져 있고요.
네.
세포 교체를 도와주는 필수 미네랄이라고도 합니다. 세포를 교체한다고 하잖아요.
어, 어, 네.
네, 필수 미네랄이고요. 세 번째, 당뇨 개선에 도움이 되는 슈퍼 미네랄이 바로 아연이라고 합니다.
슈퍼 미네랄.
아연은 너무나 진짜 필수 미네랄로서 엄청 많죠.
대단해요, 정말. 네.
네 번째, 활성산소를 잡는 항산화 미네랄이라고도 합니다.
아연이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아까 당뇨 개선에 도움이 된다 했잖아요.
네.
장에 흡수된 아연이 인슐린을 만드는 췌장으로 이동을 해서 인슐린 활성화를 돕기 때문에 당뇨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아, 그래서 제가 그런가요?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지금 다 오는데요, 그게 제가.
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다섯 번째, 대표적인 성기능 미네랄.
네.
네. 아유, 아연이 엄청난 역할을 해요.
대표적인 성기능 미네랄.
성기능 미네랄. 왜냐면 정액을 생성하는 전립선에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이 아연이. 그래서 아연이 결핍 시 고환에 호르몬 전달이 어려워서 남성 호르몬 생성이 감소되어 정자의 수와 운동 능력이 떨어져서 성기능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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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무래도 약간 임신을 준비하시는 남성분들에게 많이 메타부스터를 추천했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 어, 네. 맞죠, 맞아요.
네, 이게 바로 아연이 하는 역할입니다. 네.
대단하구나.
아, 전 이 정도까진 몰랐어요.
저도 이 정도까지는 몰랐습니다, 오늘 진짜.
네. 그리고 또 들어있는 게 마그네슘.
음, 네.
마그네슘은 혈관과 근육의 수축 이완에 도움을 주고요.
네.
부족 시에는 각 장기와 연결된 혈관과 근육의 수축 이완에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음,
그리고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미네랄이 바로 마그네슘이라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심장 질환과 마그네슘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보통 심혈관 질환과 연관된 지표는 보통 콜레스테롤, 그리고 포화지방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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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가장 중요한 지표는 바로 마그네슘의 혈중 수치라고 합니다.
음, 음,
그 정도로 마그네슘이 심장 질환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마그네슘 때문에 그런가요? 진짜 수면장애도 되게 좋던데요.
네, 그건 바로 마그네슘이랑 관련이 있죠.
아, 그렇구나.
네, 천연 이제 네,
그러니까요. 네.
아, 그러니까요.
진정제라 그러잖아요. 네.
또 있나요?
여기에는 또 L-카르니틴이라고 이제 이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네. 네.
여자들의 또 다른 로망.
음.
머리부터 발끝까지 매끈하신 몸매 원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남들과 같은 양을 먹어도 더 살이 찌는 사람이 있고 덜 찌는 사람이 있잖아요.
어, 어, 더. 네, 맞아요.
근데 아무래도 덜 살찌는 게 좋잖아요. 네.
좋죠.
이 도움이 되는 게 바로 근육 비만 비타민 BT, 바로 카르니틴입니다.
음, 음, 어,
이 메타부스터에는 카르니틴이 들어있는데요.
네,
다이어트에 필수적인 이 카르니틴은 체지방을 태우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실제로 다이어트 제품이나 근육 강화제에 많이 지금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이렇게 또 들어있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L-아르지닌.
네, 네, 알아요.
아르기닌 아시죠? 네, 아르기닌이 들어있습니다.
힘이에요, 힘.
네, 그렇게 딱 아시는데 더 대단한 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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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아르기닌은 역류성 식도염 개선에 도움이 되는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합니다.
아, 음, 음,
보통은 이제 역류성 식도염 하면 다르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역류성 식도염은 너무나 이게 원인도 많고, 근데 이거를 아르기닌도 도와주는 필수 아미노산이에요.
음, 음,
필수 아미노산은 뭔지 아시죠?
음, 음.
몸에서 합성이 안 되는 아미노산이에요.
네, 음식에서만 먹어야 되잖아요.
네, 섭취를 꼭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메타부스터에 바로 아르기닌이 들어있는데요. 이 필수 아미노산 아르기닌은 식도와 위장의 얇은 막을 생성해서 자극적인 음식과 위산으로부터 위 점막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아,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역류하는 걸 막아주고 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필수 아미노산 아르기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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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있습니다.
네.
이제 성장기에는 뭐가 중요하죠?
근육, 호르몬, 아,
성장 호르몬. 네. 뇌 시상하부를 자극해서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네. 야, 그러면 젊음이네요.
아, 그쵸.
말할 것도 없네요. 우리가 다 필요한데, 그게.
네. 그리고 마지막, 아르기닌은 혈류량을 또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 네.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아르기닌조차도 너무나 중요해요.
이야, 진짜 이 제품 대단합니다, 이거.
와, 대단합니다. 네, 근데 끝나지 않았습니다. 좀 내려놓으시죠.
이거 전 국민 대상이에요, 전 국민.
<laughs> 네. 네네네. 흥분하기 이릅니다, 지금.
정말. 네, 네,
또 라이신이 들어있습니다. 네, 라이신 또한 필수 아미노산인데요.
네, 네.
집중력 향상, 기억력 증진, 면역력 증가 등 효능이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면역력이라고 써 있잖아요. 여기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여기에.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어떡하면 좋아, 진짜.
그리고 브로콜리 추출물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두뇌 좋은 거 아닙니까, 이게.
네. 세계보건기구의 10대 건강식품으로 선정된 브로콜리. 네.
브로콜리잖아요.
첫 번째 피부 미용, 두 번째 해독작용, 세 번째 항암효과, 네 번째 면역력 증가.
네, 네, 네.
네, 가장 주목해야 할 효능은 또 혈당 조절입니다.
맞습니다. 음,
브로콜리조차도.
네, 설포라판이라는 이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공복 혈당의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또 메타부스터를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네, 일단 이게 이제 지금 품절되었다가 이제 오늘 나와서 저희들이 찍었는데, 네, 일단 속은 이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하루 정량이 이게 사실은 3캡슐씩 몇 번 먹어야 돼요, 봉주사님?
네, 세 캡슐. 세 번입니다. 세 번.
맞습니다.
네.
3번을 먹어야 돼요.
네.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근육이 형성이 되지 않았다, 내가 조금 면역력이 약하다, 내가 여러 가지로 조금 몸에 힘이 없다, 피곤이 좀 자주 하다, 정확한 이거 정량을 드셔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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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많이 돼요.
맞습니다.
네.
식사 시마다 3캡슐씩 드셔주셔야 돼요.
네. 실제로 운동 선수들이나 이제 헬스 하시는 분들도 이런 필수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는 이제 특정 약들을 먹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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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르기닌이나 라이신이나 이게 와, 고농축이잖아요.
네. 대단해요, 이거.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국에 들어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미국 가면 뭐 한두 개씩 요렇게 그 자리에 사서 먹어보고.
네. 한국에 온 지 별로 안 됐구나.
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네.
처음부터 못 들어왔어요. 근데 이게 boosting 힘을 내주는 쪽으로 엄청난, 네, 좀 그래서 제가, 네.
오. 네. 저는 이거 먹으면 진짜 에너지가 많아져요.
김봉사님 요즘에는 이거 5캡슐 아침에 드시고 그냥 뭐 다른 거 많이 안 드셔도 이 편집도 하시고 진짜 눈도 많이 쓰시고 머리도 많이 쓰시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네. 진짜, 네, 강의 이렇게 준비하다가 힘들 때 딱 세 캡슐 먹으면 에너지가, 와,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거는 진짜 힘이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나는 아직도 근육이 약해.
네. 네. 네.
진짜 단백질도 드시지만 이 메타부스터도 강추해요, 정말.
강추입니다.
강추해요, 정말.
그리고 올바른 세포를 형성하기 위한 미토콘드리아를 활성시키는 나이아신이 고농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진짜 아연이 우리 세포 구성에 너무 도움이 되잖아요, 진짜.
네, 네. 제가 진짜 예전에 공부할 때 알고 있던 미토콘드리아를 여기서 설명할 줄이야.
아,
네.
그러니까.
생물학 시간에 공부했던 그 미토콘드리아를 여기서 소개할 줄이야.
그러니 이런 훌륭한 제품을 만드신 첸 박사님은 도대체가 진짜 전문가세요, 전문가.
네. 아, 정말 대단해요. 진짜 세포에 밥을 넣어준다고 봐셔. 아, 대단해요.
인체 전문가.
세계적인 초분학자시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금액이 비싸냐고요.
아유, 이거 따지면 정말 비싼 거 아닙니다.
솔직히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가 객관적으로 우리가 이걸 뭐, 아니, 이걸 못 팔아서 환장한 것도 아니고, 정말 저 그렇거든요.
아유, 아유, 제가 다 먹어버리고 싶습니다, 진짜.
그리고 진짜 저는 이 제품을 고객님들 다 넣어드리고 싶은데, 진짜 설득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다 하나하나 제작한 이유가, 아, 맞아요.
네. 그래서 고객님들이 깐깐하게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네, 네, 맞아요.
정말 비교를 해보시고 선라이더는 섭취를 하셔도 저는 늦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어쨌든 우리가 이게 Sunrider 가족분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김봉규 사장님께 공부하셔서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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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오늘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진짜 뭐 더할 나위 없이 너무 감사를 드려요.
너무 진짜.
뭐 볼 게 있나요?
아니요, 진짜.
네네네.
아, 너무 제가 보고 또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아침에 식전 식후 상관없이 특히 이렇게 좀 어린아이들도 같이 이렇게 저희 Sunrider 제품은 다 먹어도 너무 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좀 다 드셔주시기를 간절히 또 우리가 기원하면서 진짜 Sunrider 가족 여러분 건강하시기를 다시 한번 또 네, 기원하면서 우리 한번 맞춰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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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강추입니다, 저는. 진짜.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